안녕하세요. 부자가족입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 주식투자 결산을 기록합니다. 저의 계좌는 칠월부터 팔, 구, 시월까지 사 개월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하다가 십일월 플러스로 다시 전환하였는데요. 이번 달의 종합수익률은 플러스 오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코스피 플러스 십일 점 삼 퍼센트, 코스닥 플러스 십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플러스 팔 점 구 퍼센트, 이번 달은 모든 계좌가 플러스입니다. 올해 이십삼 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의 투자 수익률을 보면 종합 수익률은 플러스 십육 점 삼 퍼센트, 코스피 플러스 십삼 점 사 퍼센트, 코스닥 플러스 이십이 점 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플러스 십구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십일월까지 종합 수익률은 코스피 지수의 수익률을 넘었지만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넘지 못하는 수익률입니다. 이럴 거면 계속 에스앤피 오백만 모았어도 되는데요. 아쉬운 성과입니다. 십일월은 모든 계좌에서 플러스로 수익률이 괜찮은데요. 십일월까지 누적 수익금은 천오백팔십구만 원을 기록합니다. 저번 달 미국 포트 비중은 칠십팔 퍼센트에서 이번 달 칠십구 퍼센트로 미국 비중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TQQQ 비중이 이 퍼센트가 올라갔네요. 십일월은 플러스 천백이십이만 원으로 총 누적 평가 손익은 플러스 이백십팔만 원입니다. 이십 년 십이월부터 월 수익을 보면 가장 큰 수익금이 달성되었습니다. 역시 주가가 빠질 때 좀 사놔야 수익도 크긴 하죠. 이십 년 십이월을 주식 매수 시점으로 현재까지 총 삼십육 개월의 누적 수익률은 플러스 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개월 동안 플러스 수익률을 낸 달은 열여덟 달로 승률로 치면 오십 퍼센트, 즉 반반입니다. 아무튼 십일월은 기분 좋게 플러스를 기록하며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